자, 인비절라인에 대해서 일반인들과 치과의사들의 제일 큰 오해, 바로 치과의사의 역할인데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인비절라인 치료라고 하면은 스캔을 떠서 환자의 본을 떠서 인비절라인 회사에 보내면 자동화된 시스템으로 환자에 맞는 제품을 만들고 치과에 배달을 해주면은 치과에서는 이 체크하고 유지 관리해주는 정도의 역할에 그치지 않을까, 그렇게 많이 생각하고 계신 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랐죠. 치과에서는 단지 스캔을 잘 떠서 보내면은 이렇게 회사에서 자율주행같이 여러 가지 빅데이터가 쌓여 있을 텐데 인비절라인 회사에 거기서 만들어 주지를 못하고 치과의사가 많이 개입을 해야 되는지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실제 환자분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 환자분이 다른 치과에서 인비절라인으로 치료를 몇 년을 하셨는데 치료가 잘 안 되셔서 저희 치과에 내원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내원 당시 모습을 보면은 물론 발치 상악하악 소구치 발치 케이스였고요. 보시면은 앞니만 닫고 어금니가 이렇게 많이 뜬 걸 볼 수가 있죠. 특히 제1대구치, 소구치 부분이 이렇게 눈에도 확실히 공간이 많이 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하기 전 모습을 이렇게 사진을 받아서 봤는데, 여기 보시면은 치료 전에는 오히려 구치부 교합은 긴밀하게 잘 되었는데 전치부에서 어느 정도 약간 오픈 바이트식으로 개교 교합으로 이렇게 공간이 있었죠. 그런데 발치 공간을 메우면서 이제 이렇게 구치부에 공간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이게 제일 흔히 말하는 인비절라인 발치 교정의 부작용, 롤러코스터 효과라고도 하고 bowing 효과, 이렇게 활처럼 휘어지는 이런 부작용이 나타난 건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심하셨죠. 그래서 지금 왼쪽이 초진 당시 발치 직후에 찍은 사진인데 이렇게 틈이 많이 생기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인비절라인으로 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인지 그렇지는 않죠. 인비절라인은 치과 교정 재료일 뿐이고 이 재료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비절라인에서 어떻게 이 치료 계획을 세워서 보내줬는지, 그리고 그 당시에 치과에서는 어떻게 치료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롤러 코스터 효과라고 이거는 인비절라인에서만 나타나는 건 아니고 브라켓 교정에서도 이런 부작용이 나타날 수가 있죠. 특히 이런 장치가 새로 나왔을 때 예전에도 처음에는 아무튼 조금 복잡한 설명이 될 수 있는데 재료가 어느 정도 뭔가 좀 편하게 개조되었고 나와서 얼마 안 됐을 당시에는 이런 부작용이 좀 나타났거든요. 이게 마찬가지로 발치를 했을 때 이렇게 고무줄을 걸고 당기기 시작하면은 철사가 철길이 아주 견고하지 않을 경우라든가 뭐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이렇게 휘어질 수가 있죠. 철길 따라 이렇게 가야 되는데 원하지 않은 이런 부작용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이 방금 설명해드린 환자분의 경우에는 이만큼이나 큰 틈을 오른쪽처럼 긴밀하게 교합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이미 부작용이 이렇게 많이 발생한 경우에는 이걸 인비절라인으로 치료를 했을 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수가 있어가지고 저희 병원에서는 이 하악 같은 경우에는 철사 교정을 이용해서 이 개선을 많이 시켰고요. 그래서 예전 치과에서 어떻게 치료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처음 본을 떠서 환자분의 이 발치한 후에 스캔을 떠서 회사에 보냈을 때 다시 치료 계획을 세워서 이렇게 만들어 왔고요. 인비절라인에서 자랑하는 이런 attachment를 해서 왔죠. 그래서 계획대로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서 최종은 모습은 교합이 긴밀하게 됐었어야 됐죠. 여기 보시면 치료계획 1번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요거 1번 요 틀을 다 쓰고 나서 다시 치과에서 스캔을 뜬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치료 실제로 요거 첫 번째 단계를 다 했더니 요렇게 교합이 아주 엉망이 돼 버렸죠. 이렇게 많이 뜨고 발치 공간은 아래쪽은 다 안 다쳤고 치아들은 쓰러지고 이렇게 됐죠. 그래서 두 번째 단계를 참고로 이 경우에는 그 당시 치과에서 전혀 인비절라인에서 만들어 온 이 치료 계획에 전혀 수정을 하지 않고 그대로 진행을 한 경우고요. 그래서 두 번째 단계에서 요 모습만 보면은, 시뮬레이션 모습만 보면은 또 교합이 아주 좋아졌죠. 그런데 요거 다 하고 났을 때도 한번 보실게요. 똑같죠?
시키는 대로 했는데 개선이 안 됐죠. 발치 공간은 조금 줄어들었지만 여긴 더 개방교합이 구치부 오픈 바이트이 더 심해졌죠. 요렇게 또 요렇게 여러 개 틀을 있지만은 요렇게 해가지고는 이 개선이 안 되죠. 근데 이런 과정을 2, 3년을 반복을 하셨어요. 근데 계속 치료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 병원에 오셨을 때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오셨죠. 저희 병원에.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하악에는 철사 교정을 이용해서 많이 개선을 시키고, 그래서 몇 달을 저희 병원에서 치료를 한 다음에 다시 이제 위아래 다 인비절라인만으로 치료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본을 떴을 때 보시면은 우측이 교합이 훨씬 좋아졌죠. 당연히 이게 완성된 건 아니지만은 여태까지 그동안의 2, 3년 동안 고생한 것에 비하면은 교합이 훨씬 좋아졌다고, 특히 왼쪽 같은 경우에 많이 좋아졌죠. 그래서 지금 마무리, 저희 병원에서 마무리 단계 막바지에 치료 중인 환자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여기 중국 이야기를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여기가 중국 청두고요. 청두에 저가 2019년도에 이 인비절라인 제작하는 센터에 다녀왔거든요. 이걸 보시면은 우리나라로 치면은 청담동 명품거리 근처에 요런 이 코엑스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빌딩이 있고 여기 아주 멋진 자리에 인비절라인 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들어가면은 이제 인비절라인 여기 본격적으로 이 치아들을 제조하고 하는 곳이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요 문을 통과해서 들어가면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게임방 같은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앳돼 보이는 중고등학생처럼 보이는, 실제로는 아마 대학생 정도 되지 않았을까 하는데, 그런 친구들이 테크니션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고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치과 기공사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무슨 자격이 필요한 건 아니고 이렇게 일할 친구들을 모아서 훈련을 시키고 뭐 특별히 뭐 치과 쪽에서 일을 해야 되는 그런 경력이 필요한 건 아니고요. 다양한 그 백그라운드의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하루에 예를 들어서 10명의 환자에 대한 이 치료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요. 그 중에는 여러 아주 경험이 많아서 굉장히 능숙하게 잘하는 친구도 있고, 또 그 중에는 시작한 지 뭐 오래되지 않았거나 좀 많이 노하우가 많이 부족해서 잘 못하는 친구들도 있겠죠. 그래서 치료를 우리가 스캔을 떠서 보냈을 때 특히나 환자를 굉장히 많이 보는 인비절라인 케이스를 굉장히 많이 하는 사람들의 치과에는 좀 더 숙련된, 심지어는 그 파워 유저라고 해야 되나요? 인비절라인을 굉장히 많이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 아니, 치과의 경우에는, 치과에서의 경우에는 전담 이 테크니션을 붙여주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누가 내 케이스를 맡아서 이렇게 치료를 초벌 치료 디자인을 해줄지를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저 환자분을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가 치료 후의 상악 모습이고요. 치료 전의 상악. 악궁 형태를 봤을 때 굉장히 악궁 형태가 과도하게 바뀌었죠. 그래서 실제로 치조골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치조골 형태를 봤을 때 아까 보셨던 이 인비절라인 회사에서 만들어준 초벌 디자인을 보시면은 치아들이 치조골을 뚫고 나가겠죠. 지금 약간 삼각형에 가까운데 치조골 형태에 맞춰서 치아를 배열을 해야겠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너무 심하게 이렇게 돼 있죠. 이런 거를 치과에서 치과의사, 교정과 전문의가 캐치를 해서 이걸 수정을 해줘야 치료가 제대로 될 수가 있죠. 만약에 인비절라인에서 만들어준 초벌 치료 계획을 그대로 오케이 해서 눌러버리면은 이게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제가 수정을 한 모습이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너무 과도하게 U자형으로 악궁을 바꾸지 말고 지금 현재 모습에서 약간만 수정이 되도록 하고, 요것도 보시면은 미세 조절 치아 위치를 굉장히 제가 많이 치아 개개의 개개 치아별로 이렇게 미세하게 조절을 하거든요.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치아 이렇게 보면은 여러 가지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교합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누르면은 초록색 보이죠? 교합 치아별로 교합이 어떻게 되는지 지금 화면에서는 잘 많이 보이지는 않지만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교합을 긴밀하게 하고 또 치아를 어떤 치아를 먼저 움직일지 굉장히 생각해야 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치아가 이동할 때 특히 부작용이 많이 나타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제일 대구치가 이렇게 근심으로 이렇게 쓰러지고 함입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를 해야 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셨을 때 이건 노하우로 요거 버튼 고무줄을 오래 쓰게 되면은 이쪽 치아도 많이 쓰러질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치과의 교정 전문의 노하우가 이렇게 들어가서 부작용이 나타날 만한 곳에서 그게 나타나지 않도록 이렇게 뭔가를 해줘야 되는데, 그거는 인비절라인을 많이 해본 교정 전문이라야 그걸 알 수 있겠죠. 자, 이분은 다른 환자분인데요. 덧니가 아주 심하죠. 이렇게 덧니 심한 경우에 치료 계획을 세워서 봤더니 비발치로 진행을 하게 됐고요. 치아들을 사랑니 쪽으로 후방 이동시켜서 인비절라인으로 치료를 한 케이스인데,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인비절라인에서 보내준 그대로 하게 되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환자에 따라서 치아 여러 가지 변수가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치아가 큰 친구도 있고 또 장치를 좀 잘 안 끼는 친구도 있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그 환자분에 맞게 개개인에 맞게 제가 이제 조금씩 변형을 시켜서 치아 이동을 이렇게 약간 다르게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요거는 상악, 하악 모두 이들을 구치부를 뒤로 이동시키는 좀 고난이도 치료가 됐었죠. 그래서 교정 치료는 끝났는데요. 보시면은 굉장히 좋아졌죠. 네.
그래서 위쪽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이 정도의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인비절라인에서 만들어준 그대로 그냥 오케이 하고 승인해버리면은 이렇게 할 수는 없고요. 굉장히 치과의사가 많이 개입을 해서 여러가지 디자인을 일일이 수정을 해줘야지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비절라인은 치과를 잘 선택을 해야지 제대로 된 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걸 꼭 명심하시고 교정 치료할 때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